네, 자, 위생곤충학 필기책 어디냐? 육백이십이 페이지입니다. 바로 앞 시간에 뭘 했냐면 제제의 종류 중에서 첫 번째가 수화제였고요. 두 번째가 유제였어요. 둘 다 잔류분무에 적합한 걸로 되어 있는데 조금 적용되는 장소가 달라서 wettable powder 같은 수화제 경우에는 거친 벽, 흡수력이 좋은 벽이었고, 유제는 둘 그냥 액상이기 때문에 흡수력이 너무 좋은 벽은 다 흡수돼 버리면 끝나요. 그러니까 어떻게 흡수력이 약한 페인트가 발라져 있거나 또는 타일벽에 뿌리면 좀 좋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용제를 볼게요. 용제가 솔루션이에요. 솔루션이 뭐냐면 우리 예전 화학 시간에 참용액, 진용액 뭐 이런 게 했잖아요. 참용액, 진용액 완전히 다 녹인 그런 용액. 설탕물, 소금물 생각하시면 되죠. 그러니 얘네들은 뭐야? 원체 유기용매, 안정제, 아, 유기용매로는 메틸나프탈렌, 자일렌, 석유 이런 것들을 쓰는데 얘네들은 흡수력과 침투력이 강할 수밖에 없는 게 설탕물, 소금물처럼 완전히 다 녹아 들어간 거잖아요. 그냥 액체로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얘네들은 어디? 공간살포용이에요. 공간살포. 공간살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벌레에 직접, 해충에 직접 접촉을 시키는 게 공간살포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잔류분무는 뿌려놓고 나서, 물론 뿌릴 적에 해충이 있어도 좋지만 해충이 없더라도 뿌려놓고 나서 나중을 기약할 수 있는 게 잔류분무라면, 이런 공간살포는 직접적인 접촉을 말하는 겁니다. 분제는 더스트가 먼지란 뜻이잖아요. D로 표시를 하는데 얘들은 원체 플러스 증량제. 증량제는 미세한 분말인 제올라이트. 제올라이트가 이렇게 쓰거든요. 요게 실리카, 규소 이런 것들을 구워가지고 만드는 다공성의, 아이고, 다 콩처럼 보이네. 다공성의 물질이에요. 인조 광, 광물 같은 거예요. 이게 어디에 많이 쓰였냐면 여기보다도 제일 많이 쓰이는 데는요, 활성탄 있죠? 활성탄. 활성탄이 숯이잖아요, 숯. 이거의 대용품으로 많이 쓰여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요 파트가 환경위생학의 수질에서 나와요. 그리고 얘가 숯의 대용품이, 이 숯이 비싸니까, 액티브 카본이 비싸니까 얘, 얘를 만드는 건데, 어, 다공성 숯의 대용품이니까 탈색, 탈취 이런 효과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저 어렸을 적에 어, 발냄새가 나지 않는 운동화, 깔창에 제올라이트를 처리를 해가지고 이 제올라이트가 탈취 효과가 있어서 발냄새가 안 나는 운동화, 뭐 이런 기능성 깔, 깔창이 나온 적이 있었어요. 효과는 뭐 당연히 별로 없지만, 그런데 여기서는 증량제로, 탈색이나 탈취보다는 그냥 증량제로 나온 겁니다. 요거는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린 겁니다. 자, 농도는 일에서 오 퍼센트 정도로 뿌리고 희석은 불필요하다. 왜? 조제돼서 나온다. 그쵸. 가루를 액상도 아니고 가루를 우리가 농가나 일반인이 조제하려면 쉽지가 않아요. 뭐가 있어야 돼? 예, 저울 같은 게 있어야 되잖아요. 액상은 괜찮아요. 물컵이나 아니면은 그 계량컵 같은 걸로 붓기만 하면 되니까. 그 뿌리는 들통 같은 데다가. 그러니까 조제가 되어 있고, 입자의 크기 요건 체크하셔야 돼요. 백 마이크로미터 이하. 자, 환경할 때 했었나요? 일 마이크로미터는 십의 마이너스 육 승 미터입니다. 일 나노미터는 십의 마이너스 구 승 미터고요. 일 옹스트롬은 십의 마이너스 십 승 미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 천씩 얘는 열 배 이렇게 돼서 체크를 해주시고요. 음, 분재는 어디다 쓰냐? 이 벼룩, 빈대, 바퀴의 구제, 유충 구제 다 뭡니까? 그쵸. 날개 없는 애들이죠. 아, 물론 바퀴도 퍼덕거리긴 하지만 바퀴는 나는 게 주종목이 아니잖아요. 기어다니는 애들이지. 그리고 유충은 대부분 날개들이 별로 날개 갖고 있는 애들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다, 어, 기어다니는 벌레. 그러니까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기어다니는 벌레들이 집 안에 들어오는 걸 막기 위해서 집 주변을 돌아가면서 통로에다가 분재를 뿌렸다. 그래서 집 안으로 들어오는 벌레들, 특히 산에서 내려오는 지네의 출입이 좀 줄었다. 아, 그래도 일 년에 한, 일 년이라고는 하지만 겨울철은 안 들어오니까 주로 봄, 여름, 가을인데 한, 한 일, 이십 마리 정도는 보는 것 같아요.